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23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과 그의 용사들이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서로를 아끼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바로 이런 관계 속에서 성취되어 갑니다. 1절에서 7절 읽겠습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하나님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의 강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쇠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이로다 하니라. 1절은 서론입니다. 시의 표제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내용을 볼 때 다윗의 유언이라기보다는 다윗이 공식적인 자리에서 마지막으로 한 말로 보입니다. 이 시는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주신 말씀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이라고 부르는 것이 더 적합할 것입니다. 다윗의 시는 발람의 예언과 비슷하기 때문에 일부 학자들은 다윗을 선지자로 봐야 한다는 주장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1절에서는 저자인 다윗에 대해 자세히 소개하고 있는데 제일 먼저 높이 세워진 자라는 것은 여호와께서 다윗을 선택하셨다는 의미입니다. 둘째로 야곱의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자신을 왕으로 세우셨다고 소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 혹은 이스라엘의 즐거운 노래하는 자로, 이 특징은 다윗이 많은 시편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한 것과 잘 연계됩니다. 2절에서 3절은 하나님의 영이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네 가지 다른 표현을 통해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해 말씀하신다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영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영으로 사무엘상 10장 10절에서 사울도 하나님 영을 받고 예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은 여호와의 영을 받고 예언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호와의 영은 예언뿐 아니라 사무엘상 11장 6절에서는 전투력을 강화하는 역할을 하는데 사사기에서 사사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영은 대부분 전투력과 연결됩니다. 사무엘상 16장 13절에서 다윗이 받은 여호와의 영은 능력도 예언도 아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며 이 여호와의 영은 사울의 악한 영을 물리치는 역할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여호와의 영은 본문의 상황에 따라 역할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그 말씀이 내 혀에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자신의 입에 말씀을 주셨다는 것으로 자신의 말씀에 권위가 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셋째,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가장 일반적인 표현으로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넷째, 이스라엘의 반석이라 표현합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보호자라는 의미입니다. 이 표현은 사무엘하 22장 2절, 32절에도 나오는 것으로 다윗의 개인적인 경험에서 생겨난 것을 이스라엘의 보호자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네 번의 반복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 자신의 말이 진정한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것입니다. 4절에서 5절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의 축복입니다. 이 단락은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을 시작하신 부분으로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도 다윗과 동일하게 세 가지 호칭으로 다윗을 부르십니다. 첫째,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라고 부르십니다. 공의는 하나님의 성품으로 왕의 가장 중요한 임무 중 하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백성들을 공의롭게 재판하고 다스린 것입니다. 이런 왕의 공의로운 재판을 통해 왕은 하나님의 정의를 이스라엘에 세우게 됩니다. 둘째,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린 자로 부르시는데 이것은 공의로 다스린 것과 연결되는 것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창조주이시며 자신의 왕이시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며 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4절은 공의와 경외함으로 다스린 자가 베푸는 은혜를 설명합니다. 여기서 왕이 베푸는 공의와 은혜를 태양빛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돋는 해의 아침빛 같다라는 것은 용사와 같은 힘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시편 19편 5절에서 아침 해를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 달리기를 좋아하는 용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깜깜한 구름이 없는 아침 같다라는 것은 햇빛을 맞는 것이 하나도 없이 모든 곳에 밝은 햇빛을 비춘다는 뜻입니다. 또한 땅에서 새풀을 돋게 하는 햇빛과 같다라고 합니다. 즉 왕이 은혜와 공의로 이스라엘 백성을 잘 다스려 그의 은혜가 골고루 땅에 미치게 되면 그 나라가 풍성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을 세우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공의를 행하며 은혜를 골고루 행하여 백성들이 평안하고 행복하게 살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다른 이방 나라처럼 백성들이 왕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왕이 백성을 위해 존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다윗 왕조의 왕들에게 이것을 요구하셨습니다. 다윗의 이야기에서 보면 다윗은 범죄하기 전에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용감하였고 공의로웠고 하나님께서 주신 부를 백성들과 자신의 신하들과 골고루 나누었고 백성들은 부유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범죄한 이후 다윗은 공의롭지 못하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보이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유다와 이스라엘이 갈등하며 분리될 가능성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다윗에 대한 이러한 표현은 다윗 개인에 대한 평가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상적인 왕의 모습입니다. 다윗의 예언은 다윗의 후손들과 다윗 왕국에 대한 예언이기 때문입니다. 5절은 다윗 왕국에 대한 예언으로 넘어갑니다. 내 집은 다윗 왕조를 의미하는 것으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과 영원한 언약을 세우시고 나라의 기틀을 세워주시고 지켜주시겠다 말합니다. 이 영원한 언약은 영원히 유효하고 구속력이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 왕조가 계속 이어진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개별 왕들은 각각 왕의 행동에 따라 상과 벌이 주어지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공의롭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기쁨과 구원을 주신다고 합니다. 6절에서 7절은 사악한 자의 말로입니다. 이 단락은 공의로운 자와 대조되는 사악한 자의 운명에 대한 것으로 사악한 자는 손을 댈 수 없는 가시나무 같다라고 말합니다. 가시나무는 손으로 만지지 못하기 때문에 만지려면 철이나 창자루를 가져야 합니다. 이것은 사악한 자를 제거하기 위해 무력을 사용하고 전쟁을 치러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결국 가시나무의 운명은 내버려지고 불태워지는 것입니다. 가시나무같이 사악한 자는 불의한 왕이나 다윗 왕조의 원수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이것은 사사기 9장 요담의 우화에서 악한 왕을 가시나무에 비유한 것을 연상시킵니다. 요담의 우화에서는 아비멜렉을 가시나무로 비유하며 그가 백성들에게 오히려 재앙이 될 것이라 저주하였는데 요담의 저주대로 아비멜렉은 세겜 사람들을 죽입니다. 이처럼 가시나무는 백성들을 보호하기는커녕 오히려 백성들에게 재앙이 되는 왕으로 하나님은 결국 이들을 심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 왕조의 영원한 언약과 대조를 이룹니다. 즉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공의로운 왕은 백성들에게 복이 되지만 악한 왕들은 백성들에게 재앙이 되며 결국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는 사무엘서의 결론 부분에서 다윗 왕조의 언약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다윗에게 주어졌다는 것과 이 언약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말씀으로 이스라엘을 풍요롭게 잘 다스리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결국 왕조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왕은 하나님께서 세우는 것으로 왕조의 번영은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느냐 아니냐에 달렸다는 것을 다시 한번 천명하고 있습니다. 8절에서 17절 읽겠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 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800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돋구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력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할렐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임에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또 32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에 아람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가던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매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8절은 용사들의 명단의 서론입니다. 사무엘하 23장 8절에서 17절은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과 그들의 업적을 간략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21장 15절에서 22절에 블레셋의 거인족을 물리친 용사들에 대해 기록한 것과 거의 유사합니다. 8절에서 12절은 3명의 지휘관에 대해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이들은 다윗 군대 최고의 사령부라 할 수 있습니다. 8절은 다그몬 사람 요셉바세벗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사람에 대한 것으로 그를 군대 지휘관의 우두머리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그몬과 에센이라는 지명은 구약에서 이곳에서만 유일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의 출신지를 정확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는 단번에 800명을 죽인 용사로 이런 모습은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인 삼손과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인 삼갈과 비슷합니다. 다윗 군대 대장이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사에 맞먹는 실력을 가진 대단한 인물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9절에서 10절은 엘르아살의 업적입니다. 이 단락에서는 다윗의 세 용사 중 한 사람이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을 소개합니다. 엘르아살이라는 이름에서 그가 이스라엘 출신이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전쟁을 하기 위해 모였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쟁을 하다가 퇴각합니다. 히브리어 본문에서는 올라갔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블레셋은 서쪽 해안에 자리 잡고 있고 이스라엘과 유다는 동쪽 산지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블레셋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산지에서 내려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갔다라고 말한 것은 전쟁에서 퇴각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블레셋 군에 밀려서 도망가고 있을 때 엘르아살이 일어나서 블레셋을 공격하였습니다. 10절에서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라고 한 표현은 칼과 손이 혼연일체가 되도록 싸웠다고 해석할 수도 있고 칼이나 창에 묻었다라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는데 손이 피곤하여 라는 표현이 있는 것을 보면 후자의 경우로 해석하는 것이 적당해 보입니다. 엘르아살은 칼을 들고 싸우다가 손에 힘이 풀려 칼을 들기 어렵게 되자 칼을 손에 묶고 싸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죽을 힘에 다해 싸웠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그가 블레셋 군대를 무찌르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로소 그 뒤로 되돌아와서 전리품을 챙겼습니다. 이 말은 전쟁은 엘르아살이 다하고 백성들은 뒤에서 전리품만 챙겼다는 의미입니다. 전쟁에서 전리품은 승리의 상징이며 전쟁을 수행한 사람들의 몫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쟁을 하다 비겁하게 도망하였고 나중에 엘르아살이 목숨을 걸고 싸워 전쟁에 이기자 전리품만 챙겼다는 것으로 엘르아살의 용맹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비겁함을 대조로 이룹니다. 11절에서 12절은 삼마의 업적입니다. 이 단락은 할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의 업적을 소개합니다. 삼마도 블레셋과 전투를 하여 승리한 인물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치기 위해 녹두밭이 있는 들에 쳐들어오자 그곳에 홀로 버티고 서서 블레셋 사람들이 더 이상 넘어오지 못하도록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인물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온 이유는 곡식을 약탈해가기 위한 것으로 블레셋 사람들이나 주변 민족들이 추수 때에 쳐들어와 곡식을 약탈해가는 경우가 흔했습니다. 가장 알려진 사건은 사사기 6장의 기드온의 이야기로 기드온은 이들의 약탈을 막기 위해 포도주 틀에서 곡식을 타작하기도 했습니다. 본문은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셨다는 표현을 보면 삼마는 불가능해 보이는 전쟁을 오직 여호와만 의지하고 싸워서 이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사무엘하 8장 14절에 나타난 표현과 거의 일치합니다. 13절에서 17절은 3명의 용사의 용맹입니다. 이 단락부터는 새로운 인물에 대한 업적을 소개합니다. 이들은 30인 용사 중 3명이라 말하고 있는데 30인의 용사는 다윗의 핵심적인 군사들로 그 명단은 24절에서 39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세 사람의 이름이 언급되고 있지 않지만 18절에서 23절에 이들의 이름과 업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다윗이 아둘람 굴 혹은 산성에 자리 잡고 있을 때로 다윗이 아직 왕이 되기 전에 사울을 피해 아둘람으로 도망하였을 때의 일입니다. 이때 블레셋 사람들은 베들레헴에서 멀지 않는 느바임 골짜기에 진을 치고 있었고 베들레헴은 블레셋 사람의 요새가 되었습니다. 당시 블레셋이 가나안 중앙까지 세력을 확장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들레헴은 아둘람에서 동쪽으로 대략 20km 정도 떨어져 있었고 그 사이에 베들레헴 쪽으로 느바임 골짜기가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즉 아둘람에서 베들레헴으로 가려면 느바임 골짜기에 진을 치고 있는 블레셋과 마주치게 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다윗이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물을 마시고 싶었고 누가 물을 떠다 주면 좋겠다고 무심코 말했습니다. 다윗의 말이 고의적이거나 강제성이 없었다는 것은 물을 받았을 때 반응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베들레헴은 다윗의 고향으로 다윗은 오랜 도피 생활을 하던 중에 고향에 대한 향수에 젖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세 용사가 느바임 골짜기에 진을 치고 있던 블레셋 진영을 뚫고 베들레헴으로 가서 우물물을 길어다 다윗에게 바칩니다. 물을 뜨기 위해 목숨을 걸고 적진을 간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안 다윗은 그 물을 차마 마시지 못하고 여호와께 부어서 바칩니다. 그 물은 용사들이 목숨을 걸고 가져온 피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도저히 마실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 음료를 바칠 때는 주로 포도주를 부어서 전제로 드리는데 다윗은 물을 용사들의 피라고 여기고 그 피를 여호와께 바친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자신을 위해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겠다고 여호와께 맹세합니다. 무심코 던진 말 때문에 자신이 아끼는 용사들이 사소한 일에 목숨을 걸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윗의 세 용사의 충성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주군에 대한 충성심이 깊어 다윗의 마음을 잠시라도 기쁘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목숨을 걸고 물을 길러온 것입니다. 또한 이들이 길러온 물을 자신의 부하들의 피라고 여기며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겠다고 맹세한 다윗은 부하들을 매우 아끼는 지도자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지도자인 자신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지도자의 가벼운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은 지위가 높을수록 잘 기억하고 본받아야 될 모습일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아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에는 다윗은 부하를 사랑하고 그들은 왕에게 충성을 바치는 아름다운 관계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멀어질 때 다윗은 자신의 충성스러운 부하를 기꺼이 죽이는 잔인한 모습으로 변합니다. 이렇게 다윗의 은혜로운 모습과 악한 모습을 사무엘서는 우리에게 다 보여주고 있으며 이런 다윗의 모습을 통해 현재 우리는 다윗의 어떤 모습을 더 닮아 있는지 비교하며 우리의 영적, 도덕적 상태를 점검해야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사무엘하 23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우리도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가는 언약 공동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세 용사가 다윗을 위해 목숨을 돌보지 않고 블레셋 진영에 가 물을 구해왔습니다. 다윗과 그의 용사들이 어떤 마음으로 서로 섬겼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서로를 향한 사랑과 섬김을 통해 다윗에게 하신 약속이 현실로 열매 맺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언약 공동체인 교회 안에서 형제를 위해 헌신하고 있습니까? 지체에게 사랑의 수고를 다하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 나는 공동체 형제들을 위해 어떤 섬김을 베풀 수 있을지 묵상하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